저번 시간에 이어서 브이레이피지컬카메라 옵션에 대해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그냥 디폴트 색상으로 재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이레이피지컬카메라 사용하게 되면 상당히 어, 일반 그 라이트들은 어둡기 때문에 삼, 사십 배 이상의 밝기를 주셔야 됩니다. 최소한 열 배 이상의 밝기를 주셔야지만 제대로 된 밝기가 나옵니다. 지금 삼십 정도 주니까 이 정도 나오는데 조금 더 밝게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vignetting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vignetting은 어, 실제 그 뭐죠? 실제 카메라에서 조리개 덮개 그 그림자 때문에 예, 생기는, 사실은 뭐 버그라고 할 수 있죠. 어, 생기지 말아야 될 것이 생기다 보니까 그거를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이 어, 보다 보니까 이제는 오히려 그 vignetting이 없으면 어, 사진 같지가 않은, 그러니까 컴퓨터 그래픽에서 진짜 사진기를 흉내를 내는 거죠. 그래서 vignetting이 여기 구석 부분에 어둡게 나오게 하는 것이 바로 vignetting입니다. Vignetting을 하게 되면 아까 없었을 때보다 여기 부분이 더 어두워져 보입니다. 물론 수치를 높이면 확연하게 vignetting 효과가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포토샵에서 리터치 할 때 넣으시는 분도 많고, 터치할 때 넣는 게 나았죠. 왜냐하면 이 최종 렌더링을 여기서 vignetting을 줘버리면 클라이언트가 오셔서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뭐 어두워, 그분들은 그래픽을 모르니까 이거 고쳐주세요 하면 새로 렌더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포토샵에서 vignetting을 주게 되면 이제 다시 새로 렌더링 할 필요 없이 해도 되니까. 하지만 이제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옵션이 필요하죠. 예. 그래서 vignetting이고, 칼라 밸런스 같은 경우는 어, 색상을 어, 잘못 줬을 경우 이제 뺄 때 많이 사용하죠. 지금 색상이 이거는 그냥 평범한 색인데 일부러 좀, 어, 색을 일부러 좀 이상하게 줘볼게요. 자, 이게 에이치디알아이가 들어가서 노란색으로 줘도 네, 에이치디알아이 때문에 크게 영향을 안 받네요. 어, 에이치디알아이 색상을 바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강제적으로 에이치디알아이 색상을 한번 변경을 해보죠. 어, 강좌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예, 이렇게 붉은, 예. 자, 이렇게, 아이고 너무 심하다. 음, 너무 심하고 이런 식으로, 예, 하거나 라이트 하나 줍시다 그냥. 음, hue saturation으로 주니까 너무 좀 이상하게 들어가서 얘도 좀 밝기를 밝게 해야지만 피지컬이니까 여기서 이 라이트 색상을 이렇게 붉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 반사도 없앨게요. 쓸데없이 반사가 들어가니까 색상이 좀, 네, 이렇게 라이트가 밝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오히려 이 뺄 때 많이 이, 이 사용을 합니다. 붉은기를. 그래서 근데 여기 이 브이에프피 창에서 하시는 게 저는 훨씬 더 어, 유리하다고 봐요. 여기서 밸런스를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 게 애니메이션에서는 어, 저장이 안 되니까 스틸 컷에서는 여기서 저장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잡으실 수 있어요. 빼고 싶은 색상을, 예, 아이고, 여기 렌더 창에서 하니까 조금 실시간으로 너무 화가 바뀌네. 예. 빼고 싶은 색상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색상을 넣으면 그 색상이 확 빠져버리죠. 예. 이런 경우에는 이게 지금 실시간 렌더링이다 보니까 색상이 바뀌어버리니까, 예, 다시 이거 리셋을 하고 이 실시간을 끄고 하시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하자마자 색상이 확 바뀌어버리니까 실시간을 끄고, 예, 아이팩에서 빼고 싶은 색상을, 예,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그 색상이, 예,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보통 그 줄 때 보색 개념을 많이, 예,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게 리셋이 됐을 경우, 자, 빨간색이면 뭐 파란색, 이렇게 강하게 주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보색을 주게 되면 같은 색 톤에 이 빨간색, 이 파란색의 보색 톤이 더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뭐 더 느낌은 어, 붉은색 나왔는데 조금 더, 더 붉게 주고 싶다 그러면 화이트 밸런스를 그렇게 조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색을 주게 되면, 어, 더 반대색이 더 들어가는 거고, 빼고자 하는 색상은 예, 지-, 직접 선택을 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빨갛다 싶으신 부분 색상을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완전히 이제 파랗게 나오겠죠. 예, 너무 강하고 강한 색상 중에서 적당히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붉은색이 느낌이 좀 빠지죠. 근데 이거는 지금 얘 때문에, 이 돔 라이트 때문에 전체 톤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빠지지는 않습니다. 이거 지금 얘를 아예 그냥 꺼버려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하고 조정을 하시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요즘 너무 심했는데 이렇게까지 주진 않겠죠. 색깔을 약간 붉은 기운이 들어가면 예, 그렇게 고치시면 된다는 겁니다. 어, 고치기를 원할 때 예, 이건 정확하게 흰색일 때 다시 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까 저 색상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 이 색이 너무 보기 싫다 이러시면 예, 전체 라이트가 한 개면 한 개를 바꾸면 되는데 전체 장면 라이트가 백 개야. 그럼 백 개의 톤을 어떻게 다 바꾸겠습니까? 그죠? 그랬을 때 예, 빼고 싶은 색상을 해주시고, 이게 너무 강, 강하긴 한데 저기서 이제 saturation을 약간 빼시, 이제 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붉은색 기운이 많이 빠지죠. 그죠? 네. saturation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더 붉은색 기운, 그러니까 보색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흑백으로 돌아왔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화이트 밸런스는 이럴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 저번 시간에 이건 했고, 색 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색감을 조절하실 때, 자, 이제 완벽하게 회색으로 빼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원래 색으로 돌, 돌리자고요. 뭐 이런 변태 색상의 라이트는 잘 주지 않겠죠.
뭐 특이한 경우는 주겠지만, 예, 일반적인 경우는 저렇게까지 색감이 강하게 들어가는 거는, 예, 장면이 확확 바뀌니까. 자, 똑같죠. 이제 이렇게 흰색으로 한 거랑. 그 다음에 이 색, 여기서 이제 preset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직접 색 온도를 켈빈으로 이렇게 색 온도를 직접 색 온도를 이렇게 높일 수도 있겠고, 이 수치로 줄 수도 있겠고, 색상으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preset 있죠. Natural. 예. Neutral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예, neutral. 그다음 daylight. 바깥에. 그래서 본인이 어, 직접 이 화이트 밸런스의 preset을 쓰셔야 돼요. 뭐 디 육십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저는 neutral을 평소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냥 이, 뭐 이거는 그냥 preset 이름이기 때문에 뭐가 뭔지를 알 필요는 없어요. 그냥 본인이 느낌, 어, 좋은 걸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neutral을 많이 사용합니다. Tilt는 했던 것 같고, 예, 보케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나오게 하기가 좀 힘들어서, 보케는 그 아시죠? Depth of field를 먹였을 때 이 점이, 예, 보케라고 치면 나와요. 그래서 뭐 굳이 제가 여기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보케를 나오게 하는 게 렌더링도 오래 걸리고, 보케라고 치셔도 되고, 예, 이런 걸 말합니다. 예, 뭔지 아시죠? 그래서 그 보케를 나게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distortion, 이게 지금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게 될 것 같고, 여기 넣고, clipping, clipping도 아주 중요한데요. 이게 좁은, 좁은 공간에서 이제 clipping을 하게 되면, 아, clipping보다 셔터가 먼저네. Shutter speed. Shutter speed는 말 그대로 저번에 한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분모입니다. 분모. 예, 그래서 사백분의 일 초, 사백을 하게 되면 더 큰 수가 아니고 작은 게 되는 거예요. 더 사백분의 일 초가 짧아지죠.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빛이 셔터 스피드가 확 빠르니까, 음, 빛이 들어올 시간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어두워집니다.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숫자가 높으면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어두워지죠. 근데 이건 단순히 이런 용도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motion blur하고 같이 사용을 하면 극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천천히 주게 되면, 그러니까 작은 숫자를 주게 되면 엄청나게 모션 블러가 많이 먹습니다. 모션 블러를 예를 들어서, 어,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데 모션 블러가 좀 덜 먹었어, 혹은 더 먹었어. 그러면 모션 블러를 더 먹이려면 움직임을 더 빨리 하거나 더 늦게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만드는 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죠. 애니메이션 전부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셔터 스피드를 간단하게 조정을 하면 모션 블러 양이 확 조절이 됩니다. 물론 이걸로 인해서 밝기가 변경된 거는 조리개 사이즈나 아이소, 필름 아이소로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스틸 카메라에선 적용이 안 되고 무브나 캠 카메라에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설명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Depth of field도 이제 뒷부분에 핀트 보내는 건데, 예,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istortion도 다음 시간에. 그래서 clipping이 아주 중요한데, 좁은 곳에서 카메라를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앞에 카메라 바로 앞에 이렇게 기둥이 떡하니 있으면 이 기둥을 뭐 잡아 뽑을 수도 없고, 이거를 예. 얘만 또 하이드를 시킬 수 없는 경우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 많이 사용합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에요. 뚫어버리는 거지. Clipping을 사용하고, clipping 사용하면 여기 빨간색이 보이죠. 그래서 near, near clipping을 보면, 예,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 그래서 니어를 뚫어버려야지. 기둥. 기둥이 여기 있으니까 기둥을 빼버릴 정도로 이렇게 뚫어버리면 보세요. 기둥이 실시간으로 안 보이죠? 여기. 예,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기, 보기 싫은 거, 보기 싫은 게 많이 있다면 far clan으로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뭐 파티션이 지금 전혀 필요 없는 파티션이 있다라고 보이면 되게 답답해 보인다 이랬을 때, 뒤에 뭐 이런 것도 있고 답답해 보인다고 했을 때 far clipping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Far clipping이 또 나오겠죠. 여기 지금 디폴트로 천으로 되어 있는데 어디 안 보이노? 너무 멀리 가 있구나. 저기 천으로 가 있으니까 이렇게, 예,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far clipping을 넘어가는 곳은 이제 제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니어가 아니고 far.
보이시죠? 네, 그러면 뒤에 파티션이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사용할 때, 근데 보통 far보다는 near를 많이 사용하겠죠. 그래서 아주 유용한 옵션입니다. 렌더링에서도 역시 나오지 않습니다. Far clipping을 주게 되면, 예, 뒤에 서서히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거를 뭐 애니메이션 하셔도 되겠죠. 들어가는 기둥 이렇게, 기둥이 이제 붉은색이다 보니까 칼라 bleed 현상이 일어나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사계 심도도 매우 중요한데, 이거는 보통, 어, 포토샵이나 혹은 애니메이션이라면 Nuke, Fusion, 에펙에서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주면 물론 퀄리티는 좋은데, 어, 만 프레임이라 렌더링을 일주일 동안 해놨는데 어 이거 뭐야, 클라이언트가 수정해줘 하면 처음부터 새로 렌더링을 해야 되고, 또 motion blur나 피사계 심도 같은 경우 depth of field는 배우기는 배우겠지만 퀄리티는 제일 좋아요, 쓰리디에서 하는 게. 근데 여기서 주게 되면 렌더링이 엄청나게 느려집니다. 그리고 느려지고 또 문제는 말씀드렸듯이 클라이언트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을 때 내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내 마음대로 내가 파는 게 아니고 돈을 받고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 돈을 주는 사람에게 마음에 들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토샵, 애프터 이펙트나 Nuke, Fusion, 포토샵에서 주는 거는 마음에 안 든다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고칠 수 있지만, 여기 쓰리디에서 퀄리티 좋다고 줬을 경우, 예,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어, 새로 렌더링을 해야 돼요. 그리고 렌더링이 한 장이라면 뭐 상관없어요. 한 시간 걸릴 게 두 시간 걸린 거 기다리면 되는데, 만 장을 애니메이션 렌더링 해야 된다면 이걸 키는 게 어마어마하게 느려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이라도 motion blur하고 depth of field는 사실상 뭐 다음 시간 나올 때 배우기야 하겠지만, 어, 섣불리 쓰지 않기를, 예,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